삭제, 생성, 수정하는 방법에 관련돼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이트, 언론사 뉴스 사이트를 받으시면은 기존에 되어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어, 이 메뉴 부분들은 어, 다 삭제하고 수정하지 않는 것이 좋을, 좋을 부분인 것 같아요. 현재 지금 뉴스 부분들이 각 메뉴별로 공유 뉴스로 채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처음 신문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기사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메뉴만 다 만들어 놓으시면은 기사가 없는 그런 신문사 사이트로 보이기 때문에 방문하는 고객들이 볼 때도 좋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운영하시려고 하는 주 메뉴 부분만 수정하시는 게 좋을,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지금 이렇게 쭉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 부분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사이트 관리가 있습니다. 현재 운영자 아이디, 패스워드로 로그인을 했을 때 이 사이트 관리 메뉴가 보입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고 사이트 관리 부분 안에 들어오면 메뉴가 있습니다. 메뉴를 클릭하시면 현재 왼쪽에 보시면 메뉴 구조가 있습니다. 현재 생성했던 그 메뉴 부분이 그대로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어, 만약에 해외 토픽 부분을 제가 다른 메뉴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특산물 유통이니까 특산물 뉴스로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하단으로 내려서 속성 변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특산물 뉴스라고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두 번째, 이 메뉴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메뉴에서 현재 삭제하려고 하는 메뉴를 선택, 선택을 하고 요 옆에 보면 휴지통 모양이 있습니다. 메뉴를 삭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메뉴가 없어졌죠? 그러면 다시 이제 메뉴를 다시 등록해 보겠습니다. 뉴스로 등록을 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공유 뉴스를 할 경우 분류를 선택해야 됩니다. 특산물 뭐 뉴스는 뭐 상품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아, 농수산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뉴스, 공유 뉴스를 받음으로 되어 있고요. 만약에 그 공유되어 있는 뉴스를 받지 않을 경우는 받지 않음을 클릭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되 최상위 메뉴를 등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 특산물 뉴스 부분이 맨 밑으로 가 있어요. 이 특산물 뉴스를 저는 지역 다음으로 넣고 싶다 할 경우 밑으로 내리시면 순서 조정이 있습니다. 순서 조정을 클릭해서 어, 이 부분 이렇게 안 나오는 부분은 메뉴를 먼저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순서 조정을 누르시면 조정 메뉴가 나옵니다. 저는 지역 바로 밑으로 드래그해서 놓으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면 특산물 뉴스가 다시 나왔죠. 그러면 특산물 뉴스 부분에 뉴스를 특산물 뉴스 요것만 만드시면은 특산물 뉴스 부분은 하얀 백지로 나옵니다. 뉴스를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메뉴명에 보면 직접 편집 있죠? 요걸 누르셔서 모듈 연결 확인 누르시고요. 모듈 연결에 빈 칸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모듈 연결 아이콘을 클릭, 그리고 뉴스 관리, 예, 메뉴별 뉴스 연결, 연결 이렇게 해야지만이 뉴스 솔루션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하고선 속성 변경 누르시면은 이제 특산물 뉴스 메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신문사 등록 모듈이 되어 있죠. 이제 뉴스를 바로 여기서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이 메뉴 부분이 만약에 메뉴 부분들을 늘리거나 줄이게 되면은 여기에서 더 넘어가거나 줄어듭니다. 현재 요 메뉴에 관련돼서 어, 다 생성하신 후에 저희 그 고객센터 게시판에다가 어, 메뉴 수정 부분을 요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메뉴 부분을 그 수정해서 어, 설정해 놓겠습니다. 어, 이거를 예전에는 하실 수 있게끔 그 설정 부분을 풀어 드렸었는데 어, 만지시기가 좀 이렇게 난이도가 좀 있어 가지고 많이 이제 그 메뉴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어, 저희한테 그냥 게시판에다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들어가서 메뉴를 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